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반갑습니다, 멘토님.
네. 아, 네. 어떤 종목인가요?
<laughs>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
아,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?
70,480원에 5%입니다.
네. 70,480원에 5%요?
네.
오호호. 아, 이 종목은 언젠가요? 언제쯤 매수했을까요?
좀 한참 됐는데요.
한참 되셨어요? 근데 그러면 매수가 왔다가 또 빠진 거네요.
네.
앞에 그 분처럼. 상담하신 분처럼.
네.
<laughs> 아,
좀 기다리다가 자꾸 빠지네요.
자, 근데
더 올라갈 줄 알고 기다리다가.
그런데 희한한 게 말이죠. 꼭 보면은 내가 온 가격에 거의 왔을 때 그때 좀 고민할 때 또 빠져버려요. 그렇지 않습니까?
그러게요.
그 종목들이 참 희한해요. 그게 뭐냐면 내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보통 그 가격대가 잘못된 가격대라는 거예요.
네.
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때 그 애매하게 이 자리를 더 이상 못 올라가고 막 거기서 애매하게 이제 떨어진다는 건 보통 그 자리는
네. 네.
살 가격이 아니라 보통 파는 가격대.
음.
그때 그 매수를 해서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. 음.
그리고 거기서 막 팔잖아요, 사람들이. 그렇다는 건 보통 개인들이 많이 팔거든요.
네.
보통 비슷한 가격대에서 많이 들어가요.
네. 네.
자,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그럴 것 같아요. 2차전지 쪽이고, 그 다음에 지금 관련주들이 막 올라가기도 하고, 그런데 이 종목은 또 못 올라가기도 했고요.
네.
그래서 어쨌든 이 종목은 또 앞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어떤 기대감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거잖아요.
네.
그죠?
네.
뭐 추가 매수도 혹시 생각하고 계세요?
글쎄, 그것 때문에 여쭤보려고요.
그쵸? 네. 그래서 제가 왠지 그럴 것 같아서 질문 드린 거예요.
네.
비중도 그렇고 해서 일단은 이 종목은 6만 원 정도 회복할 때까지 살짝 기다려 보세요. 6만 원 회복하잖아요.
아, 네.
그러면 그때 차라리 밑에서 말고요. 6만 원 회복하면 그때 5% 정도 더 추가 매수해서 단가 낮추고 가셔도 괜찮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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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만 원 올 때까지 기다려라.
밑에서 하지 마시고요. 네. 올라오는 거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는 게 좋아요. 이해되었죠?
네. 지금 매수하면 가격은 더 싼데, 혹시 더 떨어질까 봐 그러시는 겁니까?
그래요. <laughs> 그렇죠. 네.
아, 그렇군요.
지금 확실하게 저점에 그 신호가 나온 게 아니에요.
<laughs>
만약에 오늘 만약에 거래라도 많이 튀어 올랐다면, 그러면 저는 오늘 하라고 얘기를 했을지도 몰라요.
네. 네.
근데 제가 봤을 때 이런저런 그 요건들을 다 따져보니까 오늘은 저점에 대한 확실한 신호가 안 와서, 그래서 지금 만약에 매수했다가 또 빠져버리면 어때요?
네. 네. 네.
또 힘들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럴 바에는 차라리 더 떨어졌을 때 밑에서 매수하는 게 더 낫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지금은 여기서는 좀 애매한 자리니까 6만 원 확인하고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릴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한 5%만 더.
네, 맞아요. 5%만 더 하시면 돼요.
네.
더 이상 욕심 부릴 필요 없습니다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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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그럼 가지고 있으면, 네, 손해는 안 볼 돈인가요?
네. 네.
<laughs> 이 종목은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추가 매수 잘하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